선생님! 오야, 문 좀 닫죠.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전 가이 베넷입니다. 친구들이랑 선생님 강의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하다 도저히 빠져나올 수가 없었어요. 아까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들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진심으로 깨닫는 바가 많았습니다.
내 강의가 흥미로웠다니 고맙네.
잠깐 씻겠어요, 삼촌.
어, 향 좋다.
나처럼 보여.
자, 나도 너희들 같이 사춘기가 얼마나 음울한지 잘 알아. 신체적인 혼란으로 인해 정신적인 혼란까지 오니까 심지어 내가 내뱉은 말이 자기 자신을 배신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시기 열정은 너무 뜬금없고 너무 즉흥적이야. 하루는 크리켓 점수에 목을 메고 하루는 스윈번의 목숨을 걸고. 스윈번 읽은 사람 있니?
죄송하지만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필독서가 아닙니다.
요즘은 나도 안 읽어. <laughs> 하지만 내가 너희들 나이 땐 달콤한 입술아 넌 날 아프게 하겠니? 내가 널 아프게 한데도 인간은 그것을 만지고 금방 마음을 바꾸네. 백합과 미덕의 나른함, 악의 장미와 환희를 위해.
와우.
아, 정말 말도 안 되게 순수한 표현이야. 우린 그때 악이라는 말만 들어도 얼굴이 붉어지곤 했었지. 요즘은 안 그렇지. 요즘 젊은이들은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던데. 어?
어?
네?
뭐?
네?
좀 그만해.
다른 거 뭐 말씀하실 거 없으세요?
섭이가 아니,
네?
아주 귀엽다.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아까 강의에서요.
응? 어?
테니슨에 대해서는 어떤 의미로 말씀하신 건가요?
테니슨?
저는 되게 훌륭한 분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존경받으실 만한 그런 분인 줄 알았는데.
아서 할람 in memoriam. 아서 할람이 죽고 테니슨이 그를 애도하면서 17년간 적은 시지. 그들은 모두 다 알지만 말할 수 없는 그렇고 그런 관계였었지.
무슨 관계야, 삼촌?
요즘도 체벌을 하니? 아까 그 워튼이라는 아이.
뿐이질 않죠.
체벌! 우리 기숙사에서 아예 뿌리를 뽑아버릴 생각입니다.
와우.
아, 다음 학기에는 제가 기숙사장이거든요.
무슨 얘기야?
브라보.
체벌을 갑자기 없애다니. 넌 체벌이 중요하다고 말했었잖아.
그냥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겠다는 거야.
진짜로?
와, 좋았어! 물론 내 prefect들의 협조가 있어야겠지. 당연히.
난 이미 동의했어요.
나도 동의.
이렇게 갑자기 통보하듯이 말하면 안 되지. 여기는 이런 얘기를 할 때와 장소가 아니야.
도날드, 넌 그럼 어린 소년들의 엉덩이를 때리는데 동의하겠다는 거니?
잘 모르겠어요. 단지 변화를 주기 위해 전통을 바꾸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너희들 엉덩이는 소중해.
아, 선생님.
응?
단지 엉덩이에 가해지는 고통 때문에 없애려는 건 아니고요.
어?
이 때리는 이가 느끼는 과한 기쁨이 문제라서 없애려는 겁니다.
과한 기쁨 난 여러 번 봤지. 특히
파울러?
하울러라는 애는요, 누군가를 때릴 때 매우 흥분하는 친구죠.
아, 적당히 너. 아, 아파.
아주 흥미로운 얘기야. 그런 관점에서는 생각해본 일이 없거든. 기사를 써볼까?
아, 기사를 절대 안 삼촌!
몇몇 학교들은 이미 체벌을 금지하기 시작했죠.
아, 그건 비대기나 다툼 토론 같은 허접한 곳들이 없앴지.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체벌이 꼭 필요한 데도 있어.
쟤 변태니?
아니, 변태 아니라고. 아, 하지만 매질은 본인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잖아요. 뭔가를 잘못하면 발각되고, 그럼 3대, 4대, 6대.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 다르지만 그리고 나서는 끝이잖아요. 짧고 굵게요.
야만적이지?
야,
공산주의자들은 규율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규율을 좋아하죠. 야만적인 체벌 말고요.
그렇지만 너의 의도는 중요하지 않아. 넌 prefect가 될 일이 없으니까.
저도 너 권력자들의 눈밖에 났구나. 아마도 너의 혁명가적인 시각 때문이겠지?
예.
전 억압적인 제도는 따르지 않습니다.
브라보! 놀라운데?
놀라실 거 없어요. 놀란 게 아니고 그냥 준비한 대사예요.
넌 너무 타락했어.
뭐?
사람은 스스로 원칙에 따라 행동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야?
모르겠는데? 난 네가 그냥 잘난 척한다는 것만 알겠는데? 저들은 자기가 여기에 가르치러 온 게 아니라 배우러 온 걸 몰라요, 삼촌.
넌 평생 모를 거다. 네가 인민재판에 설 때까지.
잠깐 잠깐, 인민재판. 그럼 그곳에서는 이런 아이들은 용서받을 아무런 희망이 없는 거니?
우린 앞으로 나아가려는 사람들과 함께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역사가 처리하겠죠.
역사! 그럼 개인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가?
혁명의 목표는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내 행복을 위한 일이기도 할까?
혁명을 따르신다면요. 만약 계속해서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의 인격을 부정하고 그들을 억압하고 핍박하며 부르주아적인 개인주의를 고집하신다면 선생님의 행복이라는 것은 존중받을 수 없겠죠, 당연히.
아, 가혹하기도 하여라. 나 같은 사람은 네 마차바퀴에 깔리겠구나.
그렇죠.
선생님!
응? 응?
아까 강의에서요, 이 세상에 믿을 수 있는 건 감정 말고는 없다고 하셨잖아요.
응?
그리고 직감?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감정은 계속 변하잖아요. 제 감정은 항상 변하거든요.
그렇지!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제 감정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겁니까?
왜 꼭 기준을 세워야 되지?
아니면 너무 혼란스러울 테니까요.
월터 페이터.
뭘 더?
월터 페이터가 쓴 르네상스. 중요한 건 경험의 결실이 아닌 경험 그 자체이다. 이거 읽어봐야 돼, 진짜로. 우리의 목표는 활력이 넘치는 힘들이 가장 순수한 에너지로 모여있는 곳에 있는 것이라고 해요. 보석 같은 촉구에서 타오르고 이 환희를 유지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성공한 것이다. 직관, 감정. 나는 내 도덕적인 직관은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그게 우리가 동물과 다른 이유잖아. 안 그래? 본능에 충실해.
정말 멋지네요.
응? 이건 무슨 종소리지?
제가 이제 가서 출석을 부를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너네들 오늘은 내가 출석 처리할게.
뭐?
오늘 얘기 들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선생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영광스러웠어. 이렇게 집중력이 좋고 매력적인 청중 앞에서 잘난 체를 할 기회는 많지 않거든.
잠깐 가요 삼촌.
내가 모자를 어디다 뒀더라?
아, 사감님과 얘기할 때 두고 오셨나 봐요. 잠깐 가져올게요.
토미 저드. 저 아이의 솔직함은 정말 매력적이야.
그렇죠. 하지만 아쉽게도 토미는 우리랑은 달라요. 오늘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언제든 시내에 오면 미리 연락 주겠니? 언제 시간이 날지 모르니.
그럼 혹시 제 친구를 데려가도 될까요?
여기 있던 애들?
얘네 말고 다른 사람.
알지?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마워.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